안녕하세요. 매일 소개하는 중고차, 중고차 올데이의 이해만 과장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전국 최저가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 출고된 지 사 년밖에 안 된 이십일 년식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품 브랜드 제네시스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 당시에도 정말 어마무시한 판매량을 기록했던 차량인데요. 중고차 시장에서 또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회전율을 자랑하는 정말 인기 차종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게다가 이 차량 신차 출고가 육천만 원 이상에 넘는 차량이었지만 사 년밖에 안 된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반값 이상이나 감가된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 먼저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제네시스의 더 올뉴 지팔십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차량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이천만 원 후반대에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게 준비까지 해봤고요. 그리고 이 모델에서는 빠질 수 없는 옵션, 이 옵션만 들어갔다 하면 정말 바로바로 판매되는 옵션인 오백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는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 계기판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차와 거리 조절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과 삼백육십 도 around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오늘 준비한 차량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모델이기 때문에 각종 편의 옵션과 안전 옵션 모두 갖춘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오늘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한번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더 올뉴 지팔십 가솔린 이 점 오 에이더블유디 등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등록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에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 두 군데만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할인 특가를 더해 가져온 금액 이천구백삼십만 원, 이천구백삼십만 원이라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준비해봤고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외관 컨디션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차량 오늘 준비한 컬러로는요, 정말 이 대형 세단은 정말 걸맞는 깔끔한 블랙 컬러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바로 전면부 쪽 틴팅 상태 모습 보여드리게 되면 돌팀 현상으로 인한 크랙 현상 전혀 없고요. 우려 있는 부분도 하나 없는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본네트와 범퍼 쪽 보시더라도 도장면 단차, 굴곡 전혀 없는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양옆으로 보여지는 헤드라이트 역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측면부 쪽 컨디션도 비춰드릴 건데요. 바로 앞쪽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현재 지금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넉넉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앞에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그리고 도어, 뒤 휀다까지 옆에서 쭉 봤을 때 도장면 단차, 굴곡, 심지어 문콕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뒷타이어 tread는요, 잔여량 현재 팔십 퍼센트 남아있는 앞뒤 타이어 모두 굉장히 넉넉한 잔여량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후면부 쪽도 보여드릴 건데요. 후면부 틴팅 상태 역시 전면부와 동일하게 농도 짙은 모습과 울어있거나 손상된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lid와 범퍼 쪽 보시더라도 도장면 단차, 굴곡 전혀 없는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고 위쪽으로 보시면요, 당연히 후방 카메라 옵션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부 쪽 보시면 전동 트렁크 옵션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성까지 모두 확보한 모습입니다. 실내 내장재 컨디션 또한 손상된 부분 하나 없이 깔끔한 내장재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 비춰드리면 뒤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미러, 앞 휀다까지 사선에서 바라봤을 때 도장면 단차나 굴곡, 문콕도 하나 없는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더블유 지팔십 차량 외관 컨디션 모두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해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 차량도 일단 메인키, 보조키 둘 다 지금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들어온 잔 진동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측편 시트 컨디션 먼저 비춰드리면요, 굉장히 깔끔한 브라운 시트에 아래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쪽으로는 이렇게 일, 이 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상단부 쪽 비춰드리면요, 블루링크랑 하이패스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우측편으로는 삼백육십 도 around 기능까지 정말 깔끔한 화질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양쪽 모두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중앙부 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터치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부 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 공기청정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어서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다시 아래쪽 보시면요, 이렇게 미디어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 적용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토 홀드 기능과 자동 주차 기능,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 노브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우측편 보시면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 그리고 카메라 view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핸들 가죽 부분 역시 손상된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로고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트립창 버튼과 차선 유지 보조장치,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좌측편 보시게 되면 이렇게 블루투스 핸즈프리 및 음성인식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무릎 위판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오토 스탑 버튼과 차선 이탈 경보 센서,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계기판 모습 비춰드리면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 계기판 모두 적용되어 있고, 또 이렇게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브이브이엠 후측방 카메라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현재 실 키로수 보여드리면요. 현재 실주행거리 십사만 삼천백칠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바로 전면부 유리 모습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에이치유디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더올뉴 G 팔십 차량 일 열 공간감과 옵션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그럼 이 열로 이동해서 이 열 공간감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이렇게 한번 탑승해 봤는데요. 역시나 무릎 공간, 머리 공간 굉장히 넉넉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창문 쪽 보시게 되면 수동식 사이드 커튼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 쪽 보시면요. 전좌석 모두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우측 하단부 쪽 보시면 뒷좌석 리어 커튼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어서 앞쪽 armrest 쪽 보시면요. 이렇게 이 열 공조 시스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이 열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깔끔한 브라운 시트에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 하나 없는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올뉴 G 팔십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더올뉴 G 팔십 차량 엔진 사운드 들려드리기 위해서 본네트 개방 한번 해봤는데요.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차량 스펙 정리 간단하게 한 번 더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더올뉴 G 팔십 가솔린 이 점 오 에이더블유디 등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등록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단순변 두 군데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할인 특가를 더해 가져온 금액 이천구백삼십만 원, 이천구백삼십만 원이라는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으니까요. 오늘 준비한 차량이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중고차 올데이 대표번호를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늘 소개한 차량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매물 보유하고 있고요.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저렴한 차량들만 엄선해서 영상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내일 이 시간에는 더욱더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올데이의 이해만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